일본은 왜 예전부터 남녀가 함께 목욕하는 혼욕을 해왔을까요? 그리고 지금도 일부 지역에서 혼욕이 유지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지식 한 스푼 호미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독특한 목욕 문화와 온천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남녀의 혼욕. 일본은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을까요? 또 일본이 온천으로 유명해지게 된 이유는 무엇일지 굵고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에서 목욕은 단순히 몸을 깨끗이 하는 행위를 넘어 정신적인 안정과 공동체 의식을 중요시하는 문화적 요소입니다. 일본인들에게 목욕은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교류하는 중요한 순간이죠. 그래서 일본에는 가정에서 탕을 즐기는 유부 문화가 발달했고 대부분의 일본 가정에는 욕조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일본에서는 대중 목욕탕과 온천 문화가 자리 잡았습니다. 센토는 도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목욕탕으로 사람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동 목욕 시설입니다. 온천은 지하에서 솟아오르는 자연 온천수를 사용하는 곳으로 단순한 목욕을 넘어 휴식과 치유를 겸하는 공간으로 발전했습니다. 일본의 혼욕 문화는 에도 시대 이전부터 자연스러운 관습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목욕이 개인적인 사생활의 영역이라기보다는 공동체 활동으로 여겨졌습니다. 온천은 마을 사람들이 함께 이용하는 치유의 공간이었으며 남녀가 구분 없이 자연스럽게 함께 목욕을 즐겼습니다. 이러한 문화는 일본인의 개방적인 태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일본은 서구 문화와 달리 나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적었으며 오히려 목욕을 통해 서로의 벽을 허물고 평등한 관계를 맺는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를 하다카노츠키아이, 즉 나체로 교류하며 사회적 지위를 벗고 평등하게 소통하는 관계라고 합니다. 하지만 메이지 시대가 되면서 서구 문화가 유입되었고 혼욕 문화는 점차 제한되기 시작했습니다. 서양에서는 혼욕이 부적절한 행위로 보였고 메이지 정부는 일본을 서구화하면서 목욕 문화를 개혁했습니다. 이로 인해 도시 지역에서는 남녀가 분리된 목욕탕이 표준이 되었지만 전통적인 온천 지역에서는 혼욕 문화가 여전히 유지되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혼욕탕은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여전히 일부 전통적인 온천 지역에서 혼욕이 가능한 곳이 존재합니다. 다만 과거와 달리 혼욕탕에서는 타월을 몸에 감싸거나 입욕복을 착용하는 규칙이 마련되어 보다 현대적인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세계적인 온천 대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이 환태평양 조산대, 즉 불의 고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유라시아판, 북미판, 필리핀판, 태평양판이 만나는 지역으로 이곳에서는 지각활동이 매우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이러한 지각활동 덕분에 일본에는 활화산이 약 백십 개 존재하며 이 화산 활동이 자연적인 온천수를 생성하는 원인이 됩니다.
지하 깊은 곳에서 마그마가 물을 가열하면서 뜨거운 온천수가 생성되고 이 물이 지표면으로 솟아오며 다양한 성분을 함유한 온천이 형성됩니다. 일본을 비롯한 온천 문화가 발달한 지역에서는 온천수를 활용해 다양한 질병을 완화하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각 온천의 특징과 효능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일. 유황온천. 피부 질환과 관절염에 효과가 있으며 독특한 냄새가 특징입니다. 유황온천은 온천수에 포함된 황 성분 덕분에 특유의 계란 썩는 냄새가 납니다. 이 냄새는 황화수소 때문이며 피부에 닿으면 매끄러운 느낌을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유황온천은 항균 작용이 뛰어나 피부 질환 습진, 건선, 아토피 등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염 효과가 있어 관절염이나 류머티즘 환자들에게도 유익합니다. 유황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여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다만 피부가 민감한 사람은 유황 온천을 오래 이용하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으므로 입욕 후 충분한 보습이 필요합니다. 이. 염화물 온천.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염화물 온천은 염화나트륨 성분이 포함된 온천으로 바닷물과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온천은 피부를 보호하는 보습 효과가 뛰어나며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염화물 성분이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하여 수분 손실을 방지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화물 온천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에게 특히 유익하며 근육통과 신경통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염화물 온천수에 몸을 담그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류가 원활해지고 피로 회복이 빨라집니다. 삼. 탄산수소염 온천. 피로 회복과 근육통 완화에 좋습니다. 탄산수소염 온천은 중탄산나트륨 성분이 포함된 온천으로 피부를 매끄럽게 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이 온천은 각질 제거 효과가 뛰어나 피부를 깨끗하게 정화하는 데 유용하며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또한 근육 이완 효과가 있어 운동 후 피로한 근육을 풀어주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탄산수소염 온천은 알칼리성이 강한 경우가 많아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피로 회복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사. 철분 온천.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며 붉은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철분 온천은 철 성분이 포함된 온천으로 물이 붉은색 또는 갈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철분 온천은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며 철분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철분 성분이 피부에 코팅되어 보습 효과를 제공하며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철분 온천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피로 회복과 신진대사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다만 철분 온천은 수질이 강한 경우 피부에 착색이 될 수 있으므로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혼욕 문화는 역사적인 이유로 자리 잡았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일부 지역에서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일본은 지리적 특징 덕분에 온천이 발달했으며 온천은 일본인의 삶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